만약 여러분들에게 단 한 가지의 초능력이 있다면 어떤 능력을 갖고 싶으십니까? 하늘을 나는 능력이십니까? 힘이 세지는 능력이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 초능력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그 초능력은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 대해서 확신하는 것입니다. 또한 보이지 않지만 그것을 사실임을 아는 것입니다. 성경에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나오는데 이들은 모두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모두 내어 맡기고 기쁨과 은혜의 바다 가운데서 헤엄치며 기쁨 가운데 살아가고 있더라고요. 우리의 눈에는 절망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바라보면 희망이 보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초능력 가지고 아무도 살아본이 없는 오늘 하루하루를 위풍당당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